자, 그 머릿속 기억을 여, 여기서도 좀 실현시켜주면 좋겠어요. 수련회 아니라고 막, 막 이제 끝났으니까 막, 막 이러지 말고 오늘 아, 그거 아니야. 어? 수련, 맞아. 수련회는 준비하는 시간이고 이제 지금부터가 다시 달려가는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거꾸로 어? 달려갈 때 쉬고 쉴 때 달리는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 우리 이제 계속해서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가 항상 집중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이제 말씀을 읽어, 읽어볼게요. 오늘 읽을 말씀은요. 어, 왜 삼 장으로 돼 있지? 이거, 이거, 이거 아닌데? 어, 아니, 오늘 말씀은요, 사 장이에요, 사 장. 아, 육 장, 육 장. 어, 사도행전 육 장. 너무 울려요? 그러면은 이걸로 할게. 이게 좀 더 편하겠다, 너희들. 하나, 둘, 셋. 자, 지금 잘 들리지, 이제? 안 울리고. 어, 안 울, 아, 이 정도 울리는 건 좀, 조금 이해해줘요. 자, 사도행전 육 장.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자, 먼저 좀 알아두실 게 뭐냐면은 우리가 오늘은 이 부분만 읽지만 좀 전체적으로 다룰 거는 육 장, 칠 장을 다 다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좀 알고 있어주, 그 정도 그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도행전 육 장 오 절부터 십오 절, 어, 전도사님이 한 절, 그리고 여러분이 한 절 읽은 다음에 마지막 십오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laughs> 자, 아, 오케이. 천천히 읽으면 돼요. 천천히. 자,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많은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하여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주인공이 한 명이 나옵니다. 어, 바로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스데반은요, 어, 사도행전에서 육 장, 칠 장, 그리고 팔 장 앞부분에밖에 등장을 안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리고 이제 나중에 바울이 이제 변론할 때 한 번 더 이름이 등장하지만 굉장히 짧게 등장하는, 성경에서 짧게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런데 이렇게 보면은 성경에서 어, 짧게 등장하다 보니까 그렇게 중요한 인물이 아닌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오늘 스데반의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사람이 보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스데반은요, 사도가 아닙니다. 어, 스데반은 사도가 아니, 그때 말했던 것처럼 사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리고 거기다가 한 명 더해서 사도 바울까지만 사도예요. 그러니까 열세 명이 사도의 전부고 그 이후는 사도는 전혀 나오지 않아요. 뭐 새로운 뭐 신사도 뭐 이런 것들은 없는 거예요. 어, 새로운 사도 없고 이 사도 열세 명으로 이제 사도는 끝이 납니다. 근데 이 사도들도 자신들의 제자를 키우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도가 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받은 말씀과 그 믿음과 이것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계승시키고 계속해서 내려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제자들을 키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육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이 사도들이 제자들을 키우는데 제자가 정말 많아진 거예요. 점점. 어, 점점 이, 제, 이 사도들을 따르고자 하는 제자들과 이 말씀을 듣고자 하는 제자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제 당시 어, 예수님을 믿은 이 공동체에서 많이 했던 게 뭐냐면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해주는 역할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교회 안에서 서로의 물건을 통용해서 나누어서 가난한 자들과 부족한 자들에게 나누어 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몇 주 전에 배웠어요. 그죠? 어, 그죠? 배웠어요. 자, 그런데 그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는 와중에 제자들도 많아지고 보살펴 주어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일 절에 이렇게 계속 기록이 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 그러니까 유대 과부들, 유대인들이지만 혼자 사는 여인들이 조금씩 소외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예수를 믿는 이 교회의 사람들이 모여서 의도적으로 이 사람들을 어, 외톨이로 시킨 게 아니라, 수연아, 서진아, 어? 의도적으로 외톨이를 시킨 게 아니라 챙겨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에 자꾸 눈이 잘 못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유대인들이 섭섭하게 생각한 거예요. 왜 우리는, 왜 우리 유대의 어 여기 과부들은 왜 안 도와줘? 이렇게 얘기가 돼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건 잘못되었구나. 이 사도들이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했던 것이 뭐냐면 일곱 명의 일꾼들을 더 세워서, 사도가 아니라 일곱 명의 그 제자들 중에서 일곱 명의 일꾼들을 더 세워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일곱 명의 사람들을 더 세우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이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육 장 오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스데반을 포함하여 여섯 명의 사람들을 딱 뽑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과부들과 또한 더 도와줘야 될 사람들을 더 넓히는 거죠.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도와준다라는 게 그냥 물질적으로 배고픈 사람들에게 밥을 더 주고 뭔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채워주는 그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주면서 무엇을 하냐면 같이 예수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복음에 대해서 전달을 하고, 그러니까 전도를 하는 거예요. 왜 유대인들은 일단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이방인들은 거의 복음에서 소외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나눔을 더, 더하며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사도들과 일곱 명의 이 일꾼들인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 중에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은요, 더 열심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너무 열심히 하니까 그 많은 유대인들과 또 많은 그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 사람을 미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는 말들이 자꾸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우리 유대에 머무는 게 아니라 자꾸 복음을 듣고 그쪽으로 가니까 점점 이게 싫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 스데반을 잡아요. 그러니까 혼자만 잡는 게 아니에요. 그때 말했던 것처럼 이것도 몇 주 전에 말했어요. 이스라엘 시대에는 증인이 되게 중요했어요. 왜냐하면은 나 혼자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두세 명의 증인이 있어야지만 어떻게든 간에 법정에 세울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증인 제도가 굉장히 어, 그 중요했는데, 그래서 사람들을 속이는 증인들을 미리 매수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하기 위해서 몰래 선율이하고 희영이하고 아주를 내가 미리, 야, 내가 어 희영이 어 내 맴이야 이렇게 하는 거. 꼭 이렇게 가라는 법 없잖아요. 어? 이렇게 갔다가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는데 내가 몰래 가는 거야. 야, 내가 너네한테 이만큼 줄 테니까 내 편을 좀 들어줘. 이렇게. 아까 이제 그 사람들이 그랬다고. 어, 희영아 그거 아닌 거 아닌데 그 사람들이 그랬다고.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사람들을 미리 매수해서 어떻게 스데반을 잡은 거예요. 그렇게 복음을 열심히 전했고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했던 이 스데반을 잡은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법정에 세워서 이 사람을 어떻게 공격해서 네가 잘못했어, 어, 네가 하는 거는 옳은 행동이 아니야 라고 이렇게 어떻게든 간에 사람을 대동하고 법을 대동해서 이 사람을 어떻게 찌부 막 시키려고 했던 거야. 아무것도 못하게 두려워 떨 수 있도록. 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요, 이 말씀이 우리가 배워야 되고 또 스데반이 당시 어떤 마음으로 이제 이 복음을 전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봐봐요. 스데반이 법원 가운데 섰어요. 여러분, 법원 섰어요. 나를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지켜보고 나를 공격하기 위한 사람으로 이렇게 날 이렇게 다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뭔가 귀를 쫑긋하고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 네가 무슨 말만 해봐라, 내가 너를 반격해가지고 공격해버릴 테다. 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복음을 똑같이 그 성령의 말을 하고 지혜가 있고 성령이 가르친 언어를 할 때마다, 말을 할 때마다 이 사람들이 그 말 하나하나에 어떻게 능히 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어, 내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말하고 있는데 너무 자신감 있게 너무 담대하게 말하니까 긴장해야 되고 사람들이 많은 상황에서는 어떻게 쭈그러지고 막 어? 내가 좀 잘못한 건가? 라는 본인 스스로의 의심을 할 법, 할 법도 한데 이 사람은 그런 게 전혀 없던 거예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설교하고 하나님의 말을 전하고 정말 그 누구보다도 단단하게 율법과 법을 대동하려고 해도 못 건드릴 정도로 어떻게 능히 당하지 못하게 어떻게 설교를 하고 담대했던 사람이 바로 스데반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그리고 그 법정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그 이야기가 이제 우리가 읽지 않은 그 칠 장에서 쭉쭉 나열이 돼요. 근데 좀 길어요. 칠 장 말씀에서 이게 오십삼 장 삼 절까지 스데반이 그 법정에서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막 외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세 가지 주제를 전도사님이 좀 뽑아왔어요. 자, 첫 번째, 그러니까 어, 어떤 이야기로 지혜와 성령을 그들을 말하지 못하겠느냐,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겠냐면 첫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활동은 이스라엘의 지형적인 땅에 제한되어 있지 않는다. 자, 유대인들은요, 생각했던 게 뭐였어요? 바로 우리에게만 하나님이 있다. 우리 땅에게만, 우리 안에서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아브라함 시대 때, 아마 오래전의 이야기지만 아브라함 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브라함 시대 때, 고대 시대 때는 각 지역마다 믿는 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광명시에는 광명시가 믿는 신이 있었던 거야. 그리고 어떻게 저기 좀 멀리 뭐 서울에는, 아니 서울이 광명이지. 어 어디 뭐라 해야 될까? 뭐, 뭐 경기도는 경기도가 믿는 신이 따로 있었고, 그 안에서 또 작은 지역마다 다 따로 믿는 신이 있었어요. 근데 동시에 무슨 생각했냐면, 내가 믿는 신은 우리 지역에서만 어, 존재한다. 우리 지역에서만 일하, 일한다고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 광명시에서 믿는 신은 그 밖으로 못 나가는 거야. 광명 안에서만 어떻게 능력을 행할 수 있고 미, 어, 신을 믿을 수 있다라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지금 분명히 아브라함도 그렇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어떻게 무너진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만나는데, 여전히 이들은 이스라엘 안에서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것을 맨 처음부터 스데반이 지적한 거예요. 니네 그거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안에서만 활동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밖에서도 아주 먼 곳에서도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딱 공격을 한 거예요. 자, 그들도 딱 듣고 나서 어, 뭔가 말하고 싶었던 겠죠? 어, 내가 저 말, 말을 뭐 반, 반격할 테야. 근데 계속해서 스데반의 말을 이어가요. 두 번째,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예루살렘 성전에만 제한되지 않는다. 봐봐요. 우리가 이제 지난주 이제 이번 수련회 때 그 요한복음의 이야기를 하면서 사장에서 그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기억나요? 어, 사마리아 여인은 어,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 복음을 접하고 막 이렇게 복음을 전, 전하러 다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이야기 중에 그 사마리아 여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 장 이십 절 내가 읽어줄게. 우리 조상들은, 그러니까 이제 이 사마리아 여인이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 그러니까 먼 이스라엘의 먼 조상들이 말하길 예배하는 곳은 바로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아니다. 예배는 언제 어디서나 장소에 구분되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예배에 관해서 다시 한번 재설정해 주시거든요. 근데 오늘도 똑같이 바로 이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루살렘 성 안에서 드린 예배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고 강조하면서 그들을 교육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사람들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신광교회에서만 예배를 드려야지 예수님이 하나 예배를 받으신다. 그러면 어디서 뭐 일산에서도 여기 와야 되고 뭐 저기 뭐 지방에서도 여기 와야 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어, 스데반이 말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너의 마음속으로 드리는 것이 예배지, 장소에 국한되어서 장소가 정해져서 드려진 예배가 그건 예배, 그것만이 예배가 아니다라고 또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 마지막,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그 대리자를 끊임없이 핍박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선지자도 보내시고 또한 사도도 보내고 제자들을 보내면서 계속해서 너희들을 돌아오게 하고 있지만 끝내 너희들은 그들의 어떻게 복음을 거절하고 그들의 말씀을 폐하면서 오히려 그들을 핍박했다라고 그들의 치부를, 그러니까 그들의 약점을 다 드러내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러니까 본인들은 그게 정당화했을 거예요. 우리는 아니 당연하지. 예수님 우리, 우리 안에만 있어. 당연하지. 예수님은 예루살렘 안에서만 예배 드리시는 분이야. 당연하지. 우리가 왜 그들 말을 들어? 우리 율법이 있는데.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던 그들한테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나이가 젊었을 거예요. 그 유대인들보다 더 젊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나이 많은 유대인들은 저, 어, 어, 저 어린 것이 꼰대처럼 이렇게 뭐, 어, 나 때는 말이야, 어? 내 어른들이 말하면 한마디 못했는데 저 자식은 뭐 말을 뭐, 막, 뭐 하네, 뭐 이렇게 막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그러나 스데반은 그런 나이에 국한되지 않고 나이에 제한을 두지 않고 어떻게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알고 있는 그 예배에 관해서 다시 한번 알려주면서, 그러니까 너희들이 똑바로 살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니들이나 똑바로 살아라. 니들도 못하면서 왜 사마리아인들을 핍박하고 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 왜 너희만 그 율법으로 튼튼하려고 하느냐. 그것은 옳지 않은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라고 너무나 담대하게, 어, 너무나 강력하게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떠, 어떻게? 지혜와 성령으로. 말씀이 이미 그 안에 가득하고 그 안에 뜨거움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내가 주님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는 그 강력한 마음이 이 스데반을 이미 감싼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 없이 그 복음을 전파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비록 이 스데반은 이렇게 복음을 전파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곧 등장하는 그 사울, 사울에게 죽임을 당해요. 돌로 쳐 맞아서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죽임을 당합니다. 자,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요, 어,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이 죽네? 라고 하면서 복음 전하는 걸 두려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돌로 쳐맞거나 뭐 죽거나 하지 않더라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판받고 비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충만하고 많이 꽉 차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일 그 주간이 되면 이제 그 연예인들 상 막 주잖아요, 이렇게요. 어, 연예대상 같은 거 주고 뭐 가요대상 같은 거 주고 하잖아요. 자, 근데 생각보다 많은 연예인들이 이 상을 받으면요, 첫 번째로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가 아니라 좀 적지만 좀 이렇게 조금 믿음이 있으시는 그 우리 그 연예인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뭐냐면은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라고 처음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옛날에는 어, 왜요? 왜요? 누가 들어본 적이 없어. 이번에 많이 했어. 이번에 그 뭐야 연예인 그 신예은인가? 그 있잖아, 더 글로리에서 어, 되게 절, 걔도 그렇게 고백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근데 옛날에는 어떤 사람들은요, 그 고백하는 걸 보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저건 진짜 믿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들 앞에서 저걸 왜 얘기하느냐, 너 안에 믿음이 있으면 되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도사님이 딱 그 말 듣자마자 정말 그렇게 말하는 것에 반대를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한 사람 두 사람 앞에서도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 안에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앉아있고 그것을 티비로 보는 사람들이 거의 수천 명 될 거란 말이에요. 또 그걸 무, 수만, 엄청 많이 돌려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 앞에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한마디는 뭐 고백할 때 약간 긴장도 되고 떨림이 있겠지만 그 안에 아, 내가 이렇게 설 수 있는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라는 그 영광을 모두 하나님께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알아요? 이런 고백을 하는 종교가 기독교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와가지고 제 모든 영광을 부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 모든 영광을 마리아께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내 기억에 십 년 전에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이제, 이제 다른 종교에서 이걸 얘기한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니네만 종교냐? 우리도 종교인데 왜 너네 종교만 그렇게 자꾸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너의 종교를 보여주냐? 라고 했는데, 나 궁금한 거, 니들도 하지. 그러면은 그렇게 그게 부럽고 하면은 니들도 하면 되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왜 하는 사람한테 뭐라고 하느냐 라고 그냥 마음속에 생각을 했어요. 어. 어, 마음속으로 내가 또 이제 막 어리니까 막 난 또 그때 전사님 약했거든요. 키가 조그매가지고 그러니까 말을 막 못했지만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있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 스데반의 마음, 물론 그 연예인들은 뭐 다른 마음, 같은 담대한 마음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들 마음 가운데 성령이 일하시고 모든 감사가 나의 자랑과 내가 연기를 너무 잘해서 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나에게 이런 기회를 주셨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상을 받은 거 어떻게 내 가족도 아니라 또 나를 캐스팅해준 감독도 아니라 어떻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스데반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율법주의자였어요. 머릿속에 율법이 꽉 찼어요. 그때 우리 그 니고데모처럼, 어, 예수님과 대화했던 니고데모처럼 머릿속에 율법은 꽉 차고 배운 건 많았지만 정작 그들이 알아야 할 예수님의 이야기, 그 복음에 관한 내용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 무지했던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정말 멍청하게 알지 못했던 거예요. 음. 추워? 오케이, 오케이. 이십구 도인데 이거 지금? 곧 따뜻해질 거야 이제. 어. 자, 어? 아니 지금은 여기가 십구 도란 거고, 어, 십구 도, 어, 어떻게 이 도야? 이 도로 맞춰줄까? 아우, 좀 재밌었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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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시니까. 자, 자 어쨌든 여러분, 스데반은요 이 성경에 굉장히 짧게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이 선포와 모든 이 말씀의 행함과 전달력은요, 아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한번, 아, 비록 복음을 전하면 죽음을 당하지만 어떻게 우리가 믿는 분이 바로 다른 분도 아니라 예수님이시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없던 담대함도 우리 안에 생기는 거구나라고 그들의 어떻게 보면은 그 스데반의 선포와 죽음을 통해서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을 것이에요.
현대 우리가 살아가면 현대 우리가 기독, 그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자, 살아가지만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을 때가 많아요. 어, 욕을 먹을 때도 많고 또 손가락질 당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독교를 신뢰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긴 해요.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긴 하지만, 근데 만약에 그 신뢰도가 줄어드는 문제가 어떤 우리 윤리적인 문제, 뭐 도덕적인 문제라면 고쳐야겠지만, 우리가 이 진리를 강하게 전하고 복음으로 강하게 묶여 있을 때에 왜 니들만 니들이 맞다고 얘기를 하느냐. 야, 수많은 세상에 얼마나 수많은 종교가 있느냐. 길은 다른데 결과적으로 우린 같은 곳에 도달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걸 종교다원주의라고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믿는, 믿는 것 많아. 길은 다를 뿐이지만 결국엔 목적지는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교다원주의자라고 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그거를 완전히 배척해요. 오직 예수만이 천국의 길이고 다른 길은 절대로 그 길을 갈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미워해요. 왜 니네만 니네가 옳다고 하느냐. 다른 종교들은 다 그냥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하면서 다 수용하고 같이 안아주고 같이 그 길을 가려고 하는데 왜 너네 교회만 유독히 그렇게 어? 튀면서 니네만 맞다고 하느냐. 좀 다른 종교처럼 조금 인정해줘라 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도 호감도가 많이 떨어져요. 근데 나는 그렇게 떨어진 호감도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우리의 길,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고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길이시며 진리시며 우리의 살아갈 이유가 되신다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강하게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비록 친구들 앞에서 뭐 자랑스럽게 교회를 다닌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어, 자신감 있게 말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럴지라도 우리 초등부 학생들 마음 가운데 정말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성령과 지혜가 여러분들 몸을 몸에 가득 차서 어떻게 담대하게 이 스데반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우리를 위축, 위축시키기도 해요. 사람들의 비난이 때로 우리가 맞는가 옳은가 틀린가를 내가 막 궁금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이 마음을 강하게 먹기 위해서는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야 하고, 그리고 예배와 예배를 드리는 것과 기도, 예수님께 기도드리는 것을 어, 쉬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집에서도 어, 이제 매주 이제 그 성경 읽기 표가 나가죠. 우리 요 퀴즈가 나가죠. 이 문제가 나가는데 계속 이 말씀을 읽으면서 또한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군요. 제가 이렇게 담대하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때, 또한 그 마음 가운데 확신이 있을 때 하나님이 분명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그런 담대한 마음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비록 어릴지라도 여러분들이 나이가 조금씩 먹어가고 키가 크고 마음이 자라가면서 어떻게 내 안에 가득 차게 해주시는 그 성령의 뜨거움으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우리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 저에게 말씀으로 담대함을 주세요. 예수님, 제 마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늘 이렇게 고백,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소망한다고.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스데반의 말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정말 믿지 않는 사람, 율법주의자, 그 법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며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던 이 스데반의 모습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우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며 불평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 우리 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으로 담대하게 하셔서 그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의 힘을 전하고 말씀을 넉넉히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주가 일하시네.